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단계적으로 보여주는데 나중에는 어마어마한 경지까지 보여줘. 그래서 요새는 내가 조금 템포를 빨리빨리 보여주고 있어요. 내 목소리가 이렇게 들린 자리에 왔다는 거는 대단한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은 선을 볼 때 여자가 남자를 보러 선 보러도 가죠. 이 선 보러 갈 때 시간과 장소하고 또 뭐가 있죠? 시간 잘못 정해도 선이 깨져버려요. 장소를 불이 많은 남자가 여자가 불이 많은 여자가 물이 많은 지역에 가서 만나버리면 깨져버려요. 그렇잖아요. 빼짝 마른 여자가 물이 많은 지역에 가서 만난다 그러면 문제가 생기겠지요. 그러니까 불이 많은 여자가 목이 많은 데 가서 만나야 돼. 그러면 강남에 어디는 불이고 어디는 목이고 광화문 앞은 불이고 이런 걸 알아야 되거든. 그럼 물이 많은 여자가 광화문에서 선을 보자 이러면 깨지는 거야. 괜히 두 남녀가 싸워요. <laughs> 사이가 좋은데도 두 사람이 궁합이 맞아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는 장소, 시간, 또 뭐가 있죠?
돈이요!
<laughs> 장소와 때와 뭐가 맞아야 되죠? 사람이 맞아야 되는 거야. 이 세 개가 삼위일체여야 돼. 그래서 그걸 우리는 그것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우리나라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이걸 우리는 이거 뭐라고 그래? 재수라고 그래. 재수. 재수가 있다. 그날 재수가 없으면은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거야. 재물의 숫자가 온다 이 말이지. 재수 알겠죠? 네. 그러면 처음에 물질에 사람의 재수가 있어야 돼. 장소의 재수가 있어야 돼. 그 다음 뭐가 있어야 돼요? 시간의 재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이 하늘궁은 장소의 재수가 세계에서 제일 좋은 곳이야. 거짓말 합니까? 아니요. 명동성당, 어떤 교회, 어떤 사찰 이름 대보세요. 그 자리에 손이 떨어지지 않나? 다 떨어져 안 떨어져? 장소의 축복이 하늘에서 주는 곳이 하늘궁이에요.
맞습니다.
여 모자 쓴 사람, 저 양반 이리 나와봐. 네. 네. 상당히 시비 걸기 좋게 생겼어요. <laughs> 저를 한번 쳐다보세요. 이런 사람을 선을 볼 때는 말 조심해야 돼. <laughs> 말로서 상대방을 잡아버려. 맞아요. 그러면 선을 보러 가려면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때와 장소와 사람. 사람은 잘 꾸미고 가면 되지. 근데 이런 사람이 나왔을 때는 목사 스타일이야. <laughs> 말을 잘하고 양심적이고 진실한데 재물이 문제가 되는 거야. 재물과 권세가 없을 수가 있단 말이야. 고루고루 갖추기 어렵잖아. 그러면 이런 신랑을 만나면 평생 고생할 건 뻔하지. 왜? 옆집에 쌀이 없다면 줘버려. 옆집이 집이 없으면 줘버려. 그러니까 이분은 <laughs> 좋은 일만 하는 거야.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실리를 많이 안 챙긴단 말이야. 그러면서 경우를 밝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고생 돈 벌어오는 사람은 여자가 벌어와야 돼. <laughs> 선 볼 때 그렇겠죠? 본인은 어디 뭘 하십니까?
아, 회사에 다녔었어요.
회사에 다녔었어요.
네네네.
아주 선하시죠? 근데 먹는 것도 이분은 나이 들어서 위장병을 조심해야 돼.
네, 맞습니다.
<laughs> 위가 안 좋아요.
네네.
위가 안 좋죠?
네네네.
그러면 이분이 무슨 병으로 나중에 쓰러질지가 눈에 보여야 돼. 내 같은 사람은 뭐 기관지가 안 좋고 뭐 위가 안 좋고 이러지만, 그러면 이분은 위만 문제지 아주 좋아. 다 좋을 수가 있어. 모든 장기에 뭐 큰 문제가 없다 이 말이야. 알겠죠?
네네네.
여기 몇 번 오셨지?
오늘 처음입니다.
처음 왔어요. 나도 이분을 처음 봤어. 내가 미국의 MBC, ABC 대통령 텔레비에 사회자로 간다면 배꼽 잡을 거야. 아무나 데려오면 코미디가 돼. <laughs> 그 사람 관상만 봐줘도 배꼽 잡는 거 아니야. 그 사람 병만 맞히고 어디가 이상이 있을 거고. 아, 말을 맞추면 재밌잖아요. 시청자들이 혼비백산해. 그렇잖아. 그러면서 그 사람이 핵띠 가지고 놀리고. 그 사람 <laughs> 요거는 여자를 좋아한다는 소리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면 이 사람의 대인관계를 알 수가 있어. 만나는 사람의 90%가 여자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방송에 나가면 코미디가 되겠지, 그죠? 어디 나가도 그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가 웃다, 시청자들을 웃다가 버려라. <laughs> 그러니까 이분이 하고 있는 이 하나하나가 이분의 마음의 표현이야.
그러니까 이분 마음을 보려면은 행동을 보면 되죠? 그러면 행동하기 전에 선을 보러 온 사람이 행동하나? 안 해요. 그럴 때 마음은 어디로 옵니까? 복장에서. 복장, 외모, 옷 색깔, 이 스타일에 보면 마음이 보여. 그러니까 여러분은 내같이 투시는 못해. 어디가 아픈지 나는 위장을 보고 있잖아. 여러분들은 그걸 볼 수가 없어. 그런 눈은 차단시켜 놨어요. 알겠죠? 여러분의 뇌 속에는 그걸 다 볼 수 있는 두뇌는 있는데 1%만 쓰게 해놓은 거야. 그것까지 활용해서 못 보게 해놨어. 그러면 전생도 보고 다 봐버려. 이거 왜 이래놨냐? 엄마가 딸하고 어디를 가는데 엄마가 운전을 해. 운전하는데 18살 먹은 딸이 엄마, 나도 면허증을 따놨으니까 운전은 내가 할게. 그럼 운전대를 맡길 수 있나? 한 번도 안 해봤어. 고속도로야. 자기가 운전하겠다고 고집을 부려. 운전대 주겠어요? 같이 죽는 거야. 그 집안이 다 망해버려. 그렇지, 그렇겠죠? 네. 여러분 운전대 안 주겠죠? 네. 여러분한테 내가 처음에는 허경영 에너지만 보여줬어. 그 다음에 이름을 써가지고 보여줬어. 그 다음에는 하늘궁 에너지 넣어서 안 넣었어요? 그 다음에 공간 에너지 보여줘서 안 보여줬어요? 단계적이죠? 네. 허경영만 에너지가 왜 들어간지 여러분 몰랐죠? 네. 하늘에서 올 때 너가 온 거야. 그러니까 하늘궁 에너지를 넣지. 국가혁명당 에너지를 넣었지. 맞죠? 네. 백궁맹패 에너지를 넣었지. 이 에너지가 없는 장소, 이 에너지가 없는 명패, 없는 위패, 이런 건 전부 하늘에서 인정을 안 하는 거야. 그렇게 내가 이야기하면 믿어야 돼요. 네. 맞죠? 네. 그러니까 오늘 처음 오셨는데, 이 위장병 환자가 처음 오셨는데, 이분이 하늘궁이 어떤 장소인지 한번 보자고. 백악관. 힘 세게 주세요. 뭐 힘을 주면 내가 떨어지면 그 장소는 하늘에서 안 봐주는 장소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재수가 없는 장소야. 들어간 대통령은 맨날 언론하고 싸워야 돼. 미국 대통령. 그래 안 그래요? 전 세계와 싸워야 돼. 자, 백악관.
백악관.
그 내가 지금 백악관 들어가면 빨리 나오고 싶은 거야. 어디로 가? 하늘궁으로 가고 싶은 거지. 자, 힘 있어요? 나는 이분을 오늘 처음 봤죠.
네.
내하고 짰나?
<laughs> 아닙니다.
아니, 이분은 턱짐이 얼굴이 양심을 속일 사람이 아니야.
<laughs> 아주 그게 고지식해요.
맞습니다.
아주 그러니까 정직해. 정직해. 이분은 회사에 가서 일을 한다면 뭐 경리 이것도 좋고 영업도 좋아. 사람을 많이 끌으니까. 특히 여자들을 많이 끌어볼 수 있어요. <laughs> 여성들이 신뢰하는 얼굴이야. 이분은 폭력을 쓰지 않게 생겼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인상이죠? 자, 백악관 말고 청와대 힘세게 해주세요.
청와대. 네.
이거 우리나라 채통이 걸린 거야.
<laughs> 네, 알겠습니다.
백악관은 떨어져도
네, 네.
나이롱이죠? 힘 줄 필요가 없어요. 그곳은 하늘에서 축복 주는 곳이 아니야. 내 말 이해가죠? 내가 백궁에 올라가서 최근에 4개를 에너지를 넣어놨죠. 프랑스 하나, 영국에서 하나 똑같죠? 그러면 그자가 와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하나하나 보여주는 거야. 여러분한테 면허증을 줘버리면 큰 사고를 내요. 18살 먹은 딸내미한테 그래 니도 면허증이니까 운전해봐라. 니도 인간이니까 운전해봐라. 면허증 줬다가는 여러분이 인간인데 나중에는 나를 하늘을 잡아먹으려고 그래. 아, 이거 보세요. 하늘에서 오신 허경영 씨. 나도 이렇게 하잖아. 나도 공간 이동하잖아. 나도 공중부양 하잖아. 이렇게 나오면 할 말이 있어 없어? 아, 통제가 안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단계적으로 보여주는데 나중에는 어마어마한 경지까지 보여줘. 아. 그래서 요새는 내가 조금 템포를 빨리빨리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왜냐? 어린애한테 면허증 맡기면 됩니까? 그럼 어린애한테 권총 맡기면 됩니까? 막 방아쇠 잡아 당겨. 장난감 총인 줄 알고. 아빠도 죽여. 아빠 보고도 빵! 이래요. 근데 빵 하는 사이에 아빠 죽어버리네. <laughs> 실탄을 넣어놓은 총이야. 여러분이 가지고 노는 거는 가짜 총이야. 아무 상관없어요. 신이 가지고 있는 총은 진짜 총이야. 쏘보세요. 죽어버리지. 그래 안 그래? 이제 내 심정 알겠어요? 알겠어요? 내가 많은 사람으로부터 오해를 받아도 지금 내가 63빌딩을 걸어 올라가고 허공을 통해서 날라 올라오고 날라 내려오면 되겠습니까? 완전 미친놈이 되는 거예요. 단계적으로 여러분에게 내 능력을 보여주고 있어. 그러면 신은 뭐냐? 여러분이 나중에 다 알게 돼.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세계. 알겠죠? 내가 이분을 보고, 아, 이분은 위장병 환자야. 이러면 나는 한의사입니까? 내가 양의사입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을 만든 자야. 근데 이분의 성적표에서부터 육체 성적표, 정신의 성적표, 모든 거 다 보고 있어요. 재물관계, 신용관계, 여자관계. 다 다 보고 있으니까 지금 내 앞에서 행동을 잘못하면 골치 아픈 것만 드러낸다니까. <laughs> 이게 미국의 ABC 쇼야. <laughs> 여기다 방송만 들이대면 미국의 ABC 방송보다 더 재밌지 뭐야. 그래 안 그래요? 그렇겠죠? 이 장소는 여러분이 시집 장가 갈 때 선보던 장소야. 알겠죠? 나를 만나러 온 것도 선보러 온 거죠? 저게 가짜 신랑인가 진짜 신랑인가. <laughs> 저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온 거죠? 이렇게 만나는 것도 선봐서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장소는 하늘궁이 100점이죠? 하늘궁 장소는 합격했죠? 그러니까 이게 재수가 있는 장소. 맞죠? 재수가 있는 시간. 이 장시인이라는 이 세 가지. 재수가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선볼 때 필수적인 거야. 재수 있는 장소에서 재수 있는 시간에 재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돼 있지. 재수 없는 장소에서 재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가 없다는 거. 그 이 장소를 백악관과 비교합니까? 청와대와 비교합니까? 비교됩니까? 이 장소는 신성한 장소고 신령한 장소예요. 그래서 우주에서 120억 광년에서 여기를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 일로 모든 에너지를 보내고 있어. 그래서 하늘궁 하면은 손이 안 떨어져. 그걸 누가 만들었다고요? 내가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이 이 선을 볼 때 이 선이 실제는 뭐죠? 선거할 때 뽑을 선자야. 선거 맞죠? 선거할 때 뽑을 선인데 이거 뽑기 하면 잘못해가지고 인생을 망치는 거예요.